안녕하세요. 일상공감 유튜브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 증명사진이 하나 필요해서 촬영을 하려고 하면 사진관을 찾기도 힘들고 비용도 만만치 않죠. 제가 그래서 본인이 갖고 있는 가장 잘 나온 사진으로 증명사진을 간단하게 핸드폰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핸드폰에서 플레이스토어에 접속을 해주십니다. 오른쪽 아래에 검색을 누르시고 검색창에 한글로 리무브 비지라고 쳐주세요. 왼쪽 위에 노란색 보이시죠? 배경 제거, 이것을 설치해 주십니다. 저는 이미 설치를 완료하였기 때문에 열기라고 보이는 거니까 여러분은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나가시지 마시고 그대로 증명사진이라고 한 번 더 검색을 해주세요. 증명사진 앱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쓸 것은 제일 위에 보이시는 증명사진 애플리케이션, 이것입니다. 설치를 해주세요. 자, 설치가 완료되고 나면 핸드폰 화면에 리무브 비지랑 증명사진 앱이 이렇게 잘 설치된 게 확인될 수 있습니다. 배경 제거를 위해서 리무브 비지를 클릭해 주세요. 자, 이런 화면이 뜹니다. 중간에 파란색으로 이미지 업로드 클릭해 주세요. 갤러리를 눌러주십니다. 갤러리에서 우리가 증명사진으로 만들고 싶은 사진 어떤 것이든 선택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갤러리를 누르시고 여러분 사진을 선택해 주세요. 저는 이 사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사진을 선택하면 금방 이렇게 뒷 배경이 없어지는 게 보이시죠? 배경이 제거된 것입니다. 배경이 제거되었으면 왼쪽 밑에 파란색 다운로드를 바로 누르시지 마시고 그 옆에 플러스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사진 옆에 색이라는 글자를 클릭해 주시고 지금 배경이 없는 상태인데 배경 색깔을 이렇게 흰색, 빨간색, 뭐 이렇게 파란색, 노란색 본인이 원하는 색깔로 해서 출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색깔을 직접 지정을 하려고 하면 왼쪽에 이 무지개 색깔을 눌러주세요. 왼쪽 밑에 맞춤 설정을 눌러주시고 색조, 채도, 값을 조정해서 색깔을 맞추는 겁니다. 저희는 증명사진을 만들 거니까 요렇게 값을 움직여 볼게요. 그럼 오른쪽 밑에 선택한 색상이라는 곳에 색깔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보통 증명사진은 이렇게 회색이 아니면 흰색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흰색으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설정 누르시고 X를 누르시고 왼쪽 밑에 파란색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미리 보기 무료, 최고 품질, 잠금 해제라고 있는데 저희는 무료를 좋아하죠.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사진이 나타납니다. 갤러리로 저장이 된 겁니다. 혹시 이렇게 다운로드를 했을 때 여러 가지 앱이 뜨시는 분들은 그 중에서 갤러리 앱을 클릭해 주시면 갤러리로 저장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갤러리 앱으로 가보겠습니다. 갤러리로 이렇게 가면 방금 전에 배경을 제거한 사진이 저장된 게 보이시죠? 자, 그러면 증명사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갤러리에서 선택하세요를 눌러주세요. 방금 전에 작업한 사진을 클릭해 주십니다. 이 사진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예. 주민등록증 사진은 세로 사십오에 가로 삼십오입니다. 클릭. 이 크기 적용 클릭. 이렇게 하면 사진 크기 틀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손가락 두 개로 사진을 이렇게 크고 작게 이렇게 조정을 해서 요 네모 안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괜찮게 됐죠? 이렇게 됐으면 오른쪽 위에 조정 끝내기를 눌러 주십니다. 아, 다시 뒤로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 사진은 요 틀보다 크게, 예, 제가 아까 좀 작게 했기 때문에 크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조정 끝내기 하고 닫기. 실제 크기로 표시됩니다. 이대로 진행하시겠습니까? 예, 누르십니다. 요건 제가 아까 하던 연습해 본 거는 지우고 지금 방금 작업한 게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두 매수, 기본 두 매수로 나타나는데 저희는 네 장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장을 누르고 다음 이렇게 누르시면 사진관에서 저희 사진을 뽑아주는 것처럼 이렇게 네 장 잘 나타난 게 보이시죠? 오른쪽 위에 저장을 눌러주십니다. 이렇게 광고가 뜰 수도 있습니다. 광고가 뜨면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갤러리로 가볼게요. 갤러리로 이렇게 가면 조금 전에 저희가 작업하고 했는 것이 저장된 게 잘 볼 수 있죠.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도 영상 보시고 한두 번만 연습하시면 쉽게 증명사진을 이렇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힘들게 사진관 찾아서 가지 마시고 집에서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본인이 가장 잘 나온 사진을 선택해서 증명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일상공감 유튜브는 앞으로도 이렇게 일상생활에 필요하고 유익한 내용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